안녕하세요, 도안깡입니다. 오늘 유리가 신화각성했죠? 나름 괜찮게 신화각성을 한 것 같은데 애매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공덱이랑 마덱에서는 생존기가 좀 아쉬운 부분이 상당하죠. 그리고 스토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에 카람으로 보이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이거 카람 맞죠? 폭풍간지 카르마펫 카람. 이게 카람이 맞다면 왜 나온 건지 앞으로가 궁금합니다. 방덱을 제대로 살려주려나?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꾸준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미호, 아직 여유롭지?
패시브로 보시면은 자신이 죽을 때 생명력 백 퍼센트로 일 회 부활하고 스킬 공격 시 대상의 버프를 제거합니다. 아군 후방 영웅의 약점 공격 확률과 약점 공격 데미지가 삼십오 퍼센트만큼 상승하죠. 그리고 효과 공격도 쏠쏠한데 자신의 각성 스킬을 초기화시킵니다. 여우 혼불, 적군 네 명에게 마법력 백이십 퍼센트 마법 피해를 두 번 입히고 치명타 확률이 백 퍼센트 상승하여 적용됩니다. 정월의 꽃님 맞나요? 어우, 눈이 침침해. 자, 적군 네 명에게 마법력 이백 퍼센트 마법 피해를 입히고 턴제 버프를 삼 턴 감소시키죠. 각성기 연출이 진짜 멋있던데 적군 전체에게 마법력 백십오 퍼센트 관통 마법 피해를 두 번 입히고 스킬 재사용 시간을 이십오 초 늘립니다. 이거를 무제한으로 쓸 수 있어요. 얘가 효공까지 쓰면은. 세팅은 이런 식으로 해줬고요. 잠재도 이렇게 갔습니다. 구성은 이렇게 해줬고 일단 저번에 보여드린 덱에서 스파이크가 빠지고 유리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즉사덱한테는 좀 털리는 편이죠. 마덱이나 공덱에서도 유리 실험을 꽤 해보긴 했는데 예능덱으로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사용 덱으로는 좀 힘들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럼 트루드나이츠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같이 한번 볼까요? 뭐가 나오니? 아, 역시 공덱이 나왔죠? 이야, 트루드 보진 공덱 강력해 보이는데? 오케이. 효공 좋고 불굴의 방패 에이아이가 상당히 좋죠 요번에. 좋았어. 자, 사냥꾼의 방. 그래, 어? 팬티 너는 우리 편이지? 손오공이 여기 있다. 어? 형님이 여기에 있어. 잘했다. 가자 투비 뒷발차기. 좋았어. 아, 손오공 바로 앞으로 당겨줍니다. 트루드를 당겨줍니다. 이야, 끝났죠? 와, 진짜 세다. 잠깐 공격력 한 사만 정도 되나 본데 효공이 이만씩 터지는 거 보니까 이만, 만 팔천 이런 식으로.
안 무너져. 야, 너 고뎀이라도 챙겨와야 돼. 어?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야, 놀아볼까? 괜찮습니다. 앞줄로 왔기 때문에. 그래. 기대나 하지마, 트루도. 응? 오케이, 방패딜. 무겁고 빠르게.
네 주인이 명하노라.
오, 구미호 각성기 갑니다. 진짜 잘 나왔죠?
찢어 발겨라.
스킬 연출이. 야, 멋있어. 역시 세븐나이츠야. 응? 자, 우리 스킬 또 나가야 되는데 방패가 켜지네. 야, 이거 타이밍 너무 안 좋다. 구미호 각성기가 상당히 좋더라고, 이렇게. 근데 지금 완전 타이밍이 좀 꼬였죠? 원래 스킬 딱 두 번 쓰는데. 오, 종말의 추적자. 그래, 네가 스킬 써줘야지. 응? 그래, 부질없는 짓이지. 어우, 갈라지긴 싫어. 방패 켜지고 뭐하가니? 오케이, 폭주의 눈, 변태의 눈 갑니다. 역시 중년간지. 두리번 두리번 거리죠? 흡수했고. 야, 사냥꾼 해봐. <laughs> 저게 에이아이 장난 아닌데? 에이아이 난리 났습니다. 자, 불굴의 방패. 우리는 에이아이가 좋고 괜찮아.
각오는 되었느냐?
연주 옵니다. 그래. 응? 파이 니가 빠지면 섭하지.
뭐 제가 되어 즐겨야지.
응? 성자의 비밀.
금방
자, 화상을 제거해줘야지. 고뎀 들어갑니다. 멸망충.
쉬는 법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오케이, 한 번씩 터트렸고 애들. 아구니아 창까지. 그래, 하루에 한 번씩 아구창을 한번 봐줘야 돼. 어? 기분이 좋아지지 않습니까? <laughs> 자, 광희, 광희까지. 그래, 이쁘다. 좋았어.
타오르니
공염해야 되지.
야!
야, 지금 난리 났죠? 지금 자하라 퇴근한 것 같은데 자하라가 아닌가?
절망 따위는
아하, 팬티가 퇴근했구나. 자, 타이밍 좋게 각성기까지. 야, 이거 괜찮은데? 흘러가는 게 지금 아주 좋습니다. 트로드는 완전히 퇴근했고, 이건 뭐 끝난 게임이죠? 야, 네가 그때의 힘을 가지려면은 과금이 엄청 들어가야 돼, 갤리우스. 어? 못 쓸어, 너는. 어? <laughs> 너는 못 쓴다. 제가 이걸 편집을 해버릴게요. 끝난 게임이기 때문에.
여우의 혼불이여.
오, 혼불 가자. 야, 연출 멋있죠?
달빛 아래 흩날려라.
버프 제거. 야, 끝났어. 자하라 지금 퇴근했죠? 자, 갤리우스 용 쓴다.
고작 이런 녀석에게.
고생했어.
구미호, 아직 여유롭지?
두 번째 보시죠. 어, 야, 이거 잠깐 뭐야? 즉사 방덱이네. 즉사 방덱, 상태 이상 방덱인데, 야, 어떻게 스파이크를 빼니까 이렇게 딱 나오니? 어? 또 이렇게 녹화할 때, 어? 야, 이거는 질 수 있어요. 예, 질 가능성이 좀 큽니다. 뭐 어쩔 수 없죠. 제가 자동 결투장 세 판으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 이기는 것만 이렇게 보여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쵸? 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자, 한번 싸워보자. 자, 기억의 검프. 저긴 난리 났네? 에반이 각개징을 끼고 있나 보지? 각성기를 벌써 써? 자, 발콤킥. 뒷발차기. 오케이. 대목멸 타격. 자비란 없지. 자, 고뎀 들어갔고, 어, 방패들 한번 들어왔고, 오, 뭐야. 야, 씨, 역시 즉사. <laughs> 그냥 한 방 딱 치니까 즉사로 터지네. <laughs> 어, 지겠는데? <laughs> 오케이, 방패들. 자, 성자의 비밀 들어갑니다. 야, 그냥 지겠다. 하지만 아직 모릅니다. 세나 결투장은 끝까지 가봐야 되죠? 자, 의지의 인도. 자, 우리 쪽 방패 켜진다. 좋았어. 방패 켜지고 천지파세추 가자. 분노를 내려주마. 야, 딜 좋고. 지금 유리를 같이 쓰면은 좋은 게 약점 공격 확률과 약점 공격 데미지를 올려주기 때문에 딜이 더 올라갑니다. 손오공이. 오, 없지. 고마워, 힐. 땡겨줄게. 어. 매트리스가 뒤에 있나? 그쵸? 저기 정신 나간 매트리스. 어, 뭐야. 오, 손오공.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터지겠는데? 야, 안 터졌어. 자, 불굴의 방패. 야, 역시 녹스가 없으니까 조금 떨어지죠? 확실히. 자, 불굴의 방패. 야, 근데 손오공은 그냥 툭툭 치니까 바로 터지네. 야, 이거 잘하면 질 가능성이 커요. 이건 질 것 같아. 좋았어. 스쿨도. 어, 오, 뭐야. 자, 에반 그냥 한번 터졌고. 오, 철토 옵니다. 저 정신 나간 여자 저거. 자, 미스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합니다. 저 난리 났어, 쟤. 멜키르. 야, 너는 왜 꼭 저런 애들만 만드니? 어? 이야, 이건 <laughs> 지금 폭죽놀이가 시작됐죠? 자, 스쿨도 성자의 비밀 쓰자. 그래, 성자의 비밀. 질 것 같은데 이거? 사 분 남았습니다.
종말의 추적자. 다행이다. 이건 다행이다. 얘도 분명히 즉사 뭐 감전 이런 거 꼈을 텐데. 걸리니? 어우, 감전 역시.
네 주인이 명하노라.
구미호 가자.
찢어 발겨라.
각성기 가자. 야, 연출 멋있어. 야, 좋았어. 아일린 완전 보내버렸고. 버프 제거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주인의 명이다.
효공까지 각성기 또 쓸 수 있습니다. 이제 광희. 우리 스킬 두 번 썼죠 지금? 어, 이게 쏠쏠해. 야, 지금 매트리스 난리 났어. 대사가 좀 죽어 막 이러지 않습니까 쟤? 연이 각성했을 때 좀 생각나. 그쵸? 만월의 사냥. 야, 손톱 단단하다. 어? 야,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그쵸? 이겼죠?
푸른 밤에 달빛처럼 찬란하게.
꽃잎까지. 어, 유리가 난리 났네. 진짜 이거 보면은 에반이 부러워요. 그쵸? 인기가 너무 많아.
주인의 명이다.
어? 여성분들이 다 좋아해. 자, 나라의 그림자. 아, 끝났네. 깨어난 야수.
간다.
어우, 다크 얘가. 이건 끝났죠? 설마 이걸 지겠어? 야, 진짜 질 줄 알았는데 이겼네요.
멸망?
여기 아마 녹스까지 있었으면은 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주인이 명하노라.
에반 빠지고.
찢어 발겨라.
구미호. 야, 진짜 멋있다. 역시 세나가 모바일 게임들 중에 연출은 최고입니다.
거봐, 예지한 대로야.
마지막 판 보시죠. 아이고, 또 공덱이나. 어, 잠깐만. 아니, 이분이 왜 마스터에 계시지? 야, 이거 이분이 세요. 트루드가 세요. 트루드가. 이분도 트루드가 어, 사만 천 정도? 아마 될 겁니다. 공격력이 엄청나신데. 좋았어. 그래. 오르카 뒤를 잘 잇고 있지? 대운멸 타격. 고뎀 들어가고. 효공 한번 나가주면 좋은데. 아, 아쉽다. 오케이. 속공. 효공 좋았다. 자, 패왕의 기억. 괜찮죠? 지금 톱이 각성기가 켜졌기 때문에 걸려도 돼요. 자, 뒷발차기 좋다. 땡겨버려. 야, 다행이다. <laughs> 자, 이거 이길 수 있겠는데? 트루드가 아무리 세도 빨리 땡기면은 일단 제가 잡을 수 있습니다. 오, 만 칠천씩. 앞으로 땡겼는데도 만 칠천. 효공이 한타당. 자, 놀아볼까?
야, 쎄, 쎄. 쎄. 와, 이만 삼천씩 한타당. 와, 앞줄인데. 와, 이거 앞으로 안 땡겼으면은 끝장났겠는데? 오, 진짜 세죠? 오, 사만 이천씩 한타당. <laughs> 야, 지금 난리 났어. 이거 지겠다, 잘하면. 앞줄인데도 막 사만, 이만 한타당. 자, 색자르는 한번 벌써 터졌고. 천지파쇄추 가자. 야, 역시 손오공 너밖에 없다. 식어버린 열정.
고작 이런 녀석에게.
좋았어. 잔월의 칼날. 그래. 응? 오토바이 좀 타야지. 좋은 거 가지고 있고 안 타면은 손해야. 응?
네 주인이 명하노니
구미호 갑니다.
찢어 발겨라.
이야, 연출. 와, 멋있죠? 버프 제거. 스킬 재사용 시간도 늘리고. 아, 또 방패가 켜졌네, 근데. 야, 이거 타이밍이 참 그렇다. 오, 뭐야. 각성기를 쓰는구나. 겔리두스 각성기 켜졌나봐요. 자, 겔리두스가 엄청나게 강력하려면은 진짜 과금력이 상당히 있어야 됩니다. <laughs> 그거 아닌 이상은 나름 괜찮아요. 방덱들이 견딜만 하죠. 뭐 공덱끼리는 잘 먹히긴 하는데.
절망 따위는
자, 기억의 검풍. 어, 요새 자하라가 마음에 들어. 그쵸? 자, 스킬 무효화. 어우, 갈라지래. 종말의 추적자. 이걸로 또 힐까지 됩니다. 야, 우리의 동생 고맙다. 효공까지. 오우, 중년간지. 야, 효공 멋있다. 광희 갑니다. 야, 우주에서도 숨을 쉴 수 있어, 니가. 그쵸? 오케이. 팬티 보내버렸고. 창공의 패와. 못 쓸어. 응? 쓸라면은 니가 엄청나게 강해져야 돼. 그치? 자, 별자리 여행. 야, 잠깐, 누구 각성기운이? 와, 트루드. 와, 이분은 트루드가 진짜 세요. 그쵸? 오, 쎄, 쎄. 야, 큰일 났다. 오, 엄청 세죠, 진짜? 앞줄인데도. 자, 대목멸 타격. 자비란 없지?
고작 이런 녀석에게.
아, 고댐. 그래, 손오공 너만 믿고 간다. 한 방이면 끝까지. 지금 난리 났죠? 스킬 무효화. 식어버린 열정. 자, 제압 풀자. 제압 안 걸렸나? 오케이. 천지파세추. 가라! 야하! 오케이. 겔리두스도 보내버렸고. 놀아볼까? 와, 트루드가 지금 너무 많이 강화가 돼 있어가지고 <laughs> 딜이 안 들어가요. 야, 연쇄. 강화가 너무 많이 돼 있어서.
이야, 세다 세.
식어버린 열정을
식어버린 열정. 오, 세 세.
여우의 혼불이여.
오케이, 혼불. 이걸로 자하라는 이제 끝났죠?
달빛 아래 흩날려라.
버프 제거. 오케이, 이겼다. 와, 이겼는데 저 트루드를 못 잡겠는데? 지금 삼십 초 남아서 방패까지 켜지고. 방패가 안 켜졌으면은 잡았을 수도 있겠다.
식어버린 열정을
손오공이랑 해가지고. 야, 무서워 무서워. 끝났죠? 야, 진짜 트루드 나이츠 엄청납니다. 제가 에너지가 더 많아요. 진짜 세다 트루드.
공연 종료.
신화각성 유리가 방덱에서 나름 좋지 않습니까? 다들 쪼장 열심히 하시고요. 제 유튜브에 올라가는 콘솔, 모바일게임 영상들 시청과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